안녕하세요. 여기는 해링턴 플레이스 명륜역이라는 아파트입니다.
플렉스. 아, 네, 여기 입지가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예, 우리 부산 사람들이면 다 알만한 지하철 1호선 3분 거리고요.
명륜역까지 도보. 네.
굉장히 지하철 타기 좋은 시스템이죠.
입주가 언제죠?
입주는 2029년도 1월입니다.
아, 이제 3년 이상 남았네요. 그러면, 네.
공사 기간이 있기 때문에 전매하기 좋죠. 해링턴 명륜 플레이스 프리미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요. 첫 번째는 1호선 명륜역에 있다라는 교통 중심, 두 번째는 우리 부산분이면 다 알만한 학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명품 동래 8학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천초등학교, 동래 중학교, 내성중학교 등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편의시설이 있는데요. 홈플러스라든지 백화점, 이렇게 돈을 쓸 수 있는 시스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풍부한 개발 호재, 여기 지금 동래구 쪽으로는 명륜 2구역 등 굉장히 재개발, 재건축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곧 착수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쾌적한 자연환경은 바로 밑에 걸어서 도보로 우리가 온천천을 거닐 수 있고요. 부산의 온천천은 굉장히 핵심적이면서 자연환경을 많이 누릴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우리는 이 효성의 주거 브랜드 사상 가장 위치가 영구 조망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쪽 주변으로 해서 총 3,000세대 중에 가장 앞자리에 있고 영구 조망이 가능한 호실이 제일 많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대수가 어떻게 되죠?
네, 267세대입니다.
3개 동이네요.
네, 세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 지하 5층부터 최고층 46층까지 되어 있고요. 거의 남동, 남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많이 끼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청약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시면 좋은 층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딱 오시면 좋은 점은요, 가장 좋은 호실을 선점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라는 거고요.
계약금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5%?
예, 계약금은 지금 조건이 5%만 넣으면 되고요. 일단 500만 원으로 호실 지정을 하고 5%를 2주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한 3천에서 4천만 원만 준비되시면 뒤에 3년 뒤에 입주할 아파트를 선점하실 수 있는 거네요.
3천에서 4천이면 됩니다.
대표 유니트부터 관람해 볼게요.
84C를 한번 보실게요. 들어오시면 왼쪽 편에 팬트리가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누르시면 강아지 키우는 분들은 여기서 털을 먼저 제거하고 가실 수 있어요. 굉장히 위생적이죠.
오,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신발 놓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있고요.
들어오시면 오른쪽 편에 욕실, 거실 쪽 욕실이 있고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
그리고 제 방, 여기 보시면 침실 이쪽으로 되어 있고 창문이 이 방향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창이 되게 크게 빠졌어요. 맞죠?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고요. 뭐,
바닥재도 이렇게 광폭 마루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네네. 작은,
이쪽까지 오셨을 때 왼쪽 편에 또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부엌 쪽 팬트리죠, 그죠?
네, 네.
요즘은 팬트리랑 드레스룸이 아파트의 삶의 질을 또 중요하게 여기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 방은 서재로 꾸며봤어요.
여긴 작은 방 두 번째.
이렇게 샘플로 한번 꾸며봤고요. 공부가 쏙쏙 잘 되는 서재죠.
그리고 여기는 거실.
이쪽으로 봤을 때 직사각형으로 해서 거실과 주방까지 이렇게 모던하게 딱 꾸며져 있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왼쪽 편에 보시면 샘플로 또 이렇게 장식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소모품을 만들어 봤고, 여기는 C타입 같은 경우는 이거는 디귿자 부엌은 아니고 이렇게 대면형 주방이라고 하죠. 이렇게도 많이 쓰시거든요. 요즘은 이렇게 오븐을 놔두고 대면형 음식을 하면서 가족들을 보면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쓰셔도 되고요. 실은 세로로 수납을 하고도 충분히 옆에 재활용 쓰레기를 놔둘 수 있도록 공간이 충분하죠.
세탁실은 창문이 있어서 환기시키기가 좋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냉장고로 꾸며봤습니다.
네, 옵션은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그죠?
네.
본인들이. 근데 요즘은 다른 건 몰라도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냉장고 옵션은 빌트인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추천을 드립니다.
맞아요. 깔끔해서 사실 빌트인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쪽이 앞에 보면 아트 월, 기본 아트 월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우리가 층고가 보통 2.3인데 우리는 이제 2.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 보실게요.
여기는 침실이네요. 안방.
안방 보면은 피난 교차.
네.
그리고 우리가 꾸며봤지만 미니 빨래룸 이렇게도 쓰셔도 되고요. 요즘은 사실 건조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굳이 저쪽을 빨래 이런 거 안 쓰시고 저렇게 이쁘게 꾸미셔도 좋아요. 이쪽 공간은 이제 침실로서 부부끼리 아늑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에 보면 드레스룸이 지금 이게 이 길이가 4m가 넘잖아요. 충분히 웬만큼 수납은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 바깥쪽에 창문의 역할도 하면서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실외기 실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욕실이 보시면 지금 84C는 욕조가 없는 타입입니다. 요즘은 또 신혼부부들도 보시면은 욕조 없이 쓰는 부분들도 많아요.
팀장님, 여기 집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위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미리 예약을 해 주십시오.
좀 해주셔야 돼요. 네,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되죠?
계약 조건은 우리가 500만 원을 놓고 호실 지정하고 5%를 내셔야 돼요. 그래서 한 3, 4천만 원 들고요. 그리고 입주 때까지 드는 비용은 없습니다.
3, 4천만 원만 있으면 3년 후에 입주할 아파트를 선점하실 수 있는 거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빠르게 오시는 게 가장 프리미엄의 어떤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자기가 원하는 호실을 하시려면은 아무래도 빠르게 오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맞아요. 그 부산 부동산이 좀 조정기를 거쳤잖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제 느낌으로는 올라갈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네. 안 그래도 어제도 호갱노노를 한번 봤는데 수영구와 동래구는 지금 점점 금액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해운대구보다 먼저 지금 선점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아파트 하면 해수동이죠. 빨리 오셔서 <laughs> 역세권 아파트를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